전 일본 프로야구 선수 및 현 야구 해설자. 포지션은 외야수로 커리어 내내 주로 좌익수를 보았습니다. 등번호는 십 번, 히로시마, 육 번, 한신. 제일교포 삼 세 출신으로 고등학교 삼 학년 때인 천구백팔십육 년에 봉황대기에 출장한 경력이 있으며 이천일 년 결혼과 동시에 일본으로 귀화했습니다. 귀화 전 한국명은 이름인 토모아키의 한자를 그대로 읽은 김지연으로 알려졌으나 제일교포 야구계 원로 한재우의 인터뷰와 코료 고교 시절 등록명을 통해 김박성으로 밝혀졌습니다. 코료 고등학교, 토호쿠 복지대학을 졸업하고 천구백구십이 년 히로시마 도요카프에 입단해 선수 생활을 시작하였습니다. 초창기에는 타격도 수비도 못 미더운 모습이었지만 강훈련 끝에 기량이 상승해 노무라 켄지로, 오가타 고이치, 마에다 토모노리, 에토 아키라 등과 함께 천구백구십 년대 중후반 히로시마 카프, 붉은 악마 타선의 한 축을 이루었습니다. 이천삼 년 호시노 세니치의 강력한 권유로 에프에이를 통해 한신 타이거스로 이적하였고, 이적한 뒤에는 이천삼, 이천오 년에 리그 우승에 공헌하는 등 이천 년대 중반의 한신 상승세의 일 등 공신이 되면서 오랜 기간 한신의 중심타자로 활약했네요. 마츠자카 케이코는 일본의 배우이자 가수, 한국계 일본인으로 제일교포 이 세입니다. 대구 출신 제일교포인 아버지 한영명, 마츠자카 히데아키, 과 일본인 어머니 츠네코와의 사이에서 일남 일녀 중 맏딸로 태어났습니다. 따라서 제일 한국인 이 세보단 한국계 일본인이라고 하는 것이 정확합니다. 그러나 태어났을 당시에는 한국 국적을 가지고 있다가 결혼 후 일본 국적으로 귀화했습니다. 이. 삼십 대이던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일본 연예계를 주름잡던 청춘 스타로 등극, 각종 드라마, 영화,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에도 출연했습니다. 청순하면서도 관능적이며 섹시한 톤을 지닌 이중적 이미지로 다양한 분야를 넘나드는 연기자가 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엔 영화 쪽에서 이름을 높였습니다. 주로 후카사쿠 킨지가 감독한 영화에서 연기력을 인정받았는데 카마타 행진곡, 청춘의 문, 팔인의 사무라이 전설 등이 대표적입니다. 일본을 대표하는 서민극 프랜차이즈인 남자는 괴로워 시리즈에도 출연하며 위치를 확고히 했고 천구백구십 년에는 오구리 고헤이 감독의 죽음의 가시로 여러 영화상을 수상했습니다. 칸 영화제 그랑프리를 수상했을 정도였고 연기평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전성기를 맞은 마츠자카는 광고 촬영도 많이 했는데 그 시작은 열여덟 살에 찍었던 화장품 광고. 이후 라면, 보온병, 자동차, 카레 등 다양한 광고에 출연했으며 중년에 접어든 후에도 그녀는 꾸준히 씨에프 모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배우 토요카와 에츠시는 부모가 한국인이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스무 살 때 외국에 출국하려고 했는데 건네진 여권이 한국 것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제일교포 삼 세였으며 지금은 귀화해서 일본 국적입니다. 오사카부 야오시에서 태어나 시립 시미즈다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간세이가쿠인 대학 문학부를 중퇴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드라마 나이트헤드에 출연하며 다케다 신지와 함께 이름을 알렸습니다. 지금은 일본 배우 중 탑급에 속하는 배우입니다.